안녕하세요. 타파웨어는 코코와 함께 코코입니다. 어, 오늘 요것을 보시면 무엇이냐면 스피드 만도입니다. 스피드 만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정말 사용하기 편하고 어, 재료를 그냥 슥슥 밀기만 하면 재료 준비가 완료가 되는 어, 스피드 만도입니다. 얘를 처음에 사용하시기 어, 설명을 한번 드려보면, 요거는 작은 제품 같은 걸 여기다가 넣어갖고 재료를 넣어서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건데요. 만약에 큰 거를 할 것 같으면 이거를 빼도 되거든요. 근데 빼실 때 어떻게 하시냐면 요쪽을 이렇게 누르시면, 한쪽을 누르시면 요게 빠져요. 그리고 끼실 때는 한쪽만 먼저 이렇게 끼셔요. 그 다음에 딱 하면 딱 껴지는 거거든요. 그리고 위에 안전 이 뚜껑 커버가 있는데요. 요 커버를 보시면 여기 화살표가 있어요. 이렇게 밀려, 밀라는 화살표가 있는데 평상시에 쓰실 때는 이렇게 하시면 요 화살표가 되는 대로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되고요. 만약에 이거를 걸어 놓으려 그러는데 이제 이렇게 여기다가 걸어 놨어. 그러면 얘가 이렇게 되면 불편하잖아요. 그럼 고정을 하기 위해서는 얘를 반대로 이렇게 돌리시면 돼요. 이렇게 돌리셔서 딱 끼시면 딱 이렇게 안정이 되죠. 그러면 얘 잊어버릴 일도 없고 그냥 쓰실 수 있거든요. 그리고 빼실 때는 이렇게 빼시면 되고요. 그리고 요거를 이렇게 하시면 손도 안전하게 다치지 않고 칼날이 양방향으로 다 있기 때문에 정말 빠르게 슬라이스가 되는 거예요. 근데 요거를 지금 삼십 퍼센트 세일을 해서 멤버 추가 할인까지 하면 이만 이천구백오십 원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이거 하나만 있으면 모든 걸 다 쓱쓱쓱 제가 하나 보여드릴게요. 얘는 당근이에요. 당근 제가 그때 했었던 거 여기다가 이제 넣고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얇게 이렇게 얇게 되죠. 이렇게 얇게 이렇게 되는 게 보이고, 뭐 당근도 그렇고 아니면 이런 오이 같은 것도, 오이도 얇게 이렇게 칼, 칼질하기 <laughs> 너무 힘드니까 이렇게 얇게 해주면 뭐 여러 가지 재료 쓰실 때 쓰시기 좋고요. 뭐 양파 같은 것도, 양파도 이렇게 양파도 얇게 되고요. 뭐 오이, 양파, 마늘, 마늘 같은 거는 이제 여기다가 넣으시고 이렇게 끼워서 넣으시고 양파를 여기다, 마늘을 여기다가 담아.
담아서 쓱쓱쓱 하시면 이렇게 떨어집니다. 쌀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잘 되니까 정말 사용하기 편한 여러 가지 재료들 다 스피드 있게 할 수 있는 스피드 만도예요. 정말 이만 이천구백오십 원 투자하시면 여러 가지로 편하게 재료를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서 정말 좋습니다. 감사합니다.